안녕하십니까. 사이다중고차 이현우 딜러입니다. 밥을 먹으러 가려다, 예. <laughs> 배터리가 다 돼서 촬영을 종료하려다가 제 진짜 핸드폰, 예, 요건 촬영용 핸드폰, 진짜 배터리가 없어요. 완전히 갔어요. 1% 남았습니다. 2% 남았습니다. 가려다가 배가 고파서 가려고 그런 게 아니라 딱 핸드폰 충전이 안 돼 가려다가 그냥 내 핸드폰으로 촬영하자 해서 하나 촬영하고 내려가려고요. 이걸로 안 하는 이유는 뭐 너무 잘 안 나와. 아예. <laughs> 예쁘게 안 나와가 아니라 전화가 올까봐, 혹시 촬영 중단 사태가 일어날까봐 요걸로 잘 촬영을 안 하는 거였는데, 그래도 요거 오늘 전화 올 게 없나봐요. <laughs> 오늘 전화 한 통화도 안 오네. 전화 좀 주세요. <laughs> SM5 노바 요 녀석 차량 설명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깔끔하게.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릴게요. 좀 길어요. 10만 킬로예요. 주행거리 10만. 근데 연식이 15년이에요. 디젤차는 좀 많이 타죠, 사실. 디젤차는 뭐 3만, 4만씩 타요, 1년에. 왜냐, 유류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그러려고 사신 거예요, 원래. 모자가 왜 이래? 1.5 디젤 모델이고요. 프리미엄입니다. 완전 풀옵이에요. 용도 이력 없어요. 렌트 이력 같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관용 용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예요. 나이트. 요렇게 흰색 바디. 이거 선루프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까맣게 해놓은 거예요. 예. 뭐라고 했는데, 루프에. 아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 예, 이 정도 모델 보시고요. 디젤, 연비 짱짱한 디젤 모델. 가격 1,040만원. 제 차 아니에요. 수수료 30만원 받습니다. 매도비 33만원 추가됩니다. 그래도 1,100만원이 되지 않는 가격으로 SM5 디젤 노바 프리미엄 풀옵션 완전 무사고 10만 킬로 모델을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너무 오버했나? <laughs> 외판부터 보시죠. 휠, 기스, 인정. 이게 뭐였더라? 이게 내비, 이게 붙박인가? 아니면 이게 누가 오면 알려주는 경보인가? 와, 이게 멋있다. 근데 조금 혹 같기도 하고, 혹구령하고. 오, 깨끗하다. 타이어도 많이, 이 휠만 좀 안타깝네요. 휠이 좀. 이야. 어제 계약되려다가 그 한도가 안 나와서 계약이 안 됐대요. 그래서 기회는 저한테 왔습니다. 세컨 찬스. <laughs> 저에게 찬스가 왔습니다. 이쪽은 휠도 양호하네요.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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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왜 휠을 자꾸 긁어먹었대? 휠 말고는 없네요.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보도록 하죠. 제 본 폰도 잘 보이나요? 문 좀 활짝 다 열어놔야 되겠다. 더 잘 보이게. 어휴.
자, 마지막 촬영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좀 추워. 왜 이래, 이 양반이. 콧물이 계속 나오네. 자, 실내 컨디션. 야, 이 사람, 여기가 틸팅 부분이, 아유, 머리야. 약간 벗겨졌네요. 아쉽습니다. 오, 매트 좋아. 매트 very good. 대시보드에도 very good. 느낌 좋아요. 아, 이거 감이 좋은데, 이거? 가죽 컨디션 훌륭합니다. 10만 킬로 주행한 거 치고는, 물론 여기는 앉았다 내렸다는 부분이라 이 주름이 갑니다. 좋은데요? 2열은 그냥 슉 됐어요. 오염도가, 뭐야 이거? 뭐, 조금 조금 이렇게 뭐가 묻었는데, 네, 그거 말고는 깨끗합니다. 아, 이 바닥이 참 마음에 든다 이거. 아, 가져가 내 차에다 하고 싶다. 야, SM5가 트렁크가 이렇게 넓어? 실화야? 예, 무지하게 넓습니다. 달리 방법이 없네요. 아, 2열 컨디션은, 진짜 놀랍다, 놀라워. 운전석 쪽만 좀 많이 탄 흔적이 보이고요. 주름, 이제 그 뭐라 그래? 가죽 시트에 주름 살짝 보이고, 여기 손잡이 부분이 이제 많이 잡으니까 여기가 좀 벗겨진 거 말고는 없네요. 옵션 사항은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건 차선 방지가 맞는데 이게 뭘까? 이게 켜줘야 차선 방지를 해준다는 건가? 아시는 분 제보 댓글 부탁드립니다. 제가 다 아는 건 아니에요. <laughs> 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미러. 조수석도 한번 볼게요. 조수석은 뭐가 있지? 제보해 주시는 김에 요것도 한번 알려주세요. 이게 뭔지. 카메라도 있는 거 봐서는 진짜 사각지대, 아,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아, 맞다. 이거 사각지대 저거 경보 시스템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야, 여기도 통풍이 있네. 근데 왜 전동을 안 놔뒀지? 이상한 놈들이네. 전동은 없네요, 여기. 조수석에. 뒤쪽은 열선이 없네요. 손가락이 마비가 되고 있어요. 빨리 끝내야 돼.
아, 888. 자, 전동 접이식 미러, 그 다음 오토 윈도우, 물론 2열은 안 돼요. 여기에 다 들어가 있네요. 잘못해서 주유구랑 트렁크 열면 큰일 나겠네. 왜 여기다가 해놨대 SM들은. 오토 라이트, TCS 미끄러움 방지. 왜 이렇게 안 보이니? 라이트를 킬 수가 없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됐어요. 이거 확인됐어. <laughs> 블랙박스, 룸미러, 하이패스. 좀 보여라 좀. 안일시 변상하겠습니다. 이건 룸미러 하이패스가 맞습니다. 듀얼 에어컨, 전동식 파킹. 오, 여기도 이렇게 콘솔 박스를 이렇게 해놨네. 여기에서 조절 가능하게. 스마트 키, 뭐야, 버튼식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오, 이야, 아, 이거구나. 아, all-round view가 되는구나. 이게, 저게 저거구나. <laughs> 이야, 아주 사각지대를 다 잡아주는 놈이네요. 이거 좋은 녀석입니다. 네, 훌륭하네요. <laughs> 이게 좋다. 이게 좀 별로 안 예쁘다, 근데 이 모양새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옵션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는 2채널로 되어 있네요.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라이트 안 나온 게 좀 아쉽다. 좀 비춰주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근데 진짜로 있는 거예요? 아, 보인다. 아이, 사이다! 시원하네. 예! 나가서 인사드릴게요. 밥 먹으러 가야지. 영상 좀 빨리 끝내려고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 이게 머피의 법칙 있잖아요. 지각하면 길 막히고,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바빠지면 엘리베이터 놓치고, 배고파서 빨리 끝내고 싶은데 빨리 안 끝내지는 안타까운 현실. 우리 SM5 <laughs> 차에 다시, 왜 이렇게 서론이 길어지니? 뭔가 차량 설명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진짜 많아요. 옵션 진짜 많아요. 썬루프 없는 거 빼곤 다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조수석 전동 시트가 좀 아쉽긴 하고 컨디션 정말 진짜 A 플러스 줄만합니다. 15년식의 주행거리가 10만 5천으로 좀 길긴 해요. 단 완전 무사고 성능 최고. 네, 차 좋아요. 정말 좋은 상태고요.
금액적인 부분도 대단히 훌륭하다고 봅니다. 1.5예요, 1.5. 예. 아, 금액이 1040. 물론 1000만원 이하대로 떨어지면 더 좋았겠지만 1040 진짜 그 1000만원 근사치까지 떨어진 좋은 가격이고요. 수수료는 30만원 받고 있습니다. 매도비 33만원. 계약이 어제 될 뻔한 거 한도가 안 나와서 제가 세컨 찬스로 두 번째 제가 팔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영학 딜러였습니다.